아, 지는 게 뭐더라? <laughs> 안녕하세요, 오나오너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녹화해요. <laughs> 요즘 그 난동꾼 암살자 탈론? 그게 좋다던데. 헉! 돈이 없어. 이길 수 있을까요? <laughs> 너도 싸워. 다행이다. <laughs> 릴리아, 비늘 혐오자. 이거 요즘 좋다고 했거든요? 한번 돌릴게요. 일단 원칙의 원양낫 하겠습니다. 이 친구 키아나? 다이애나? 망했다. 겹쳤다. 아, 처음부터 겹치네. 다이애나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줄게요. 다이애나 이성되니까 진짜 센 것 같아요. 나이스. 릴리아 올라프까지. <laughs> 4비늘 혐오자 만들어줄게요. 오, 고소가 나왔어요. 비늘 혐오자 할게요. 헉! 비늘 혐오자 상징? 이제 끝났다. 겔드 넣어주고 6 비늘 혐오자 됐어요. 용이다. 아, 아군의 용이 없을 경우구나. 개꿀. 냐오이. <laughs> 와, 다이애나 다 처리하는 것 봐요. 아, 이번 판 순방 가능하나? <laughs> 저만 피 지금 96이에요. 아, 이런 것도 자랑하면은 그 다음 판에 바로 져서 안 돼. 자객 이거 좋지 않나? 키아나도 없고 자객하겠습니다. 암살자 뛰어! <laughs> 아, 어디까지 세질 것인가, 오나오너. <laughs> 휴, 먹었다. 정손 다이애나한테 넣어줄게요. 렙업하고 4암살 만들기. 아, 이거 축포덱이다. 이거 좀 세던데. <laughs> 내가 더 세네. <laughs> 이거 받을게요. 아, 지는 게 뭐더라? <laughs> 안 돼, 제발. 올라프 다이애나. 아이고. 아이고. 아우, 이게 안 뜨네. 다이애나 한 마리만 뜨면 되는데. 헉! 이길 줄 알았는데 지네. 아, 어떡해. 다이애나 삼성 찍었다. 올라프 삼성. 파이크다. 파이크 일단 넣어볼게요. 파이크가 다 정리해주나? 가라 다이애나 삼성. 다행이다. <laughs> 비집게 먹으면 끝인 것 같은데. 아, 키아나 왜 팔았지? 무조건 키아나 찾아야 돼요. 여기도 암살자 상징하고 키아나. 키아나 찾으면 끝나는데. 이거는 올라프. 키아나다. 근데 누구를 어떻게 놓지? 망했네. 난동꾼을 빼고 쉔을 이렇게 해야겠다. 이겼다. 냠미 안녕. 헉! 뭐야? 나 저 이겼어요? 아니, 6암살 했어야 됐는데. 아, 6암살 보여줄라 했는데 이겨버렸네. <laughs> 골드 가나?